다음으로 볼 문제는 이십 번 문제, 좌표평면 위에 세 점 에이비씨가 있다. 오에이, 에이비, 비씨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피큐알이라고 했을 때 피큐알을 지나는 원을 C라고 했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상황을 먼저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O점 영, 영은 여기에 있을 테고 그 다음에 A점은 영, 사, B점은 사, 사, C점은 사, 영 이라고 했고 이러한 사각형이 만들어질 테고 이렇게 만들어진 사각형 위에 오에이, 에이비, 비씨를 똑같은 비율 M 대 N으로 내분했으니까 이 사각형은 정사각형이 되는데 왜냐하면 한 변의 기-, 모든 변의 길이가 사이기 때문에 똑같은 비율 M 대 N으로 내분하였으므로 같은 비율에 따라서 피큐알은 똑같은 위치에 각 변에서 똑같은 위치에 존재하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될 텐니다. 그러면 이 상황에서 삼각형 피큐알을 이렇게 만들어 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 원의 외접원이 C라고 했다. 상황은 이렇게까지 주어져 있는 상황입니다. 먼저 기역을 살펴보면 M하고 M이 같다고 했으니까 M하고 N이 같다는 거는 M 대 N의 비율이 일 대 일의 비율이므로 따라서 일 대 일의 비율 중점에 있다는 말이 될 거고 P점이 오에이의 중점이 있으니까 오에이의 정가운데 점, 따라서 P점의 좌표는 길이가 사이므로 정가운데 이가 되므로 어, 그때의 P점의 좌표는 영, 이가 된다. 기역은 맞는 말이 됩니다. 니은 어, M 더하기 N, 사엔, M 더하기 N분의 사엔, 영이 원 C 위의 점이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 얘는 X축상의 점이니까 그 X축상의 점을 한번 판단해 볼 건데 그러기 위해서 이 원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서 똑같이 M 대 N의 비율이라고 했으니까 M 대 N의 비율, M 대 N의 비율 이렇게 그었을 때 어, 정사각형에서 대, 대칭되는 점, 대응되는 점 똑같이 M 대 N의 비율을 가지는 점을 피큐알에스라고 둔다고 하면 여기가 똑같이 M 대 N의 비율을 가지는 점 S라고 하면 이 삼각형들은 구십 도를 기점으로 똑같은 비율 M 대 N, M 대 N 똑같은 길이를, 똑같은 길이를 똑같은 비율로 나눴기 때문에 길이는 같을 테고 합동이 됩니다. 합동이 되면 여기를 O, 여기를 X라고 했을 때 어, O 더하기 X도 구십 도고 합동이 되므로 마찬가지로 여기 X, O 되는데 X하고 O를 더하면 구십 도가 되므로 여기가 구십 도가 되고 요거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, 왜 합동이기 때문에 이 길이도 같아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 볼 수가 있고, 그러면 직각 삼각형이라면 빗변의 중심에 원의 중심은 있기 때문에 피알의 중점이 바로 원의 중심이 되게 됩니다. 그랬을 때 S란 점도 마찬가지로 연결하면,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어, 이 삼각형도 마찬가지 이유로 합동이 될 테고, 합동이 된다는 거는 얘도 구십 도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피알큐를 지나는 원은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 구십 도이기 때문에 어, 피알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되는 거고, 그 지름으로 하는 원상에는 피에스알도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같이 지나면서 이런 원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똑같이 오씨를 N 대 M으로 내분하는 점 S도 이 원상에 있다고 볼 수가 있고, 그럼 X축상에 있는 이 점을 판단해 보면 어, O점하고 C점을 M 대 N으로 내분한다고 하면 M 더하기 N분의 사 엠 더하기 영, M 더하기 N분의 영 더하기 영, 즉 M 더하기 N분의 사 엔 영이 되게 되는데, 그럼 이 원도 이 S라는 점은 지나야 되므로 따라서 니은 이 점을 이 원은 지나게 된다. 맞는 말이 됩니다. 그랬더니 이 사각형은 정사각형이 되었고, 왜 이 네 개가 합동이 되기 때문에 정사각형이 되었고, 그러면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서로 수직이 되므로 이렇게 대칭되는 상황을 가지는데, 이 원씨가 X축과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삼이라고 했는데, 이 원의 중심이 어, 이 정사각형의 중점과 같아야 되는데, 이 정사각형의 중점은 이 큰 정사각형의 중점과 같아야 되므로, 왜 이게 똑같은 정사각형이므로 이게 이 이가 만들어질 테고, 여기서 수선을 내린 사항을 잠깐 만들어 보면 저 원은 이 이를 중심으로 하는데 똑같은 비율을 가지는 요 네 점을 지나게 되고 이런 원이 만들어지게 되는데, 어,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X축과 만나는 요 두 점 사이 거리가 디귿에서는 삼이라고 했습니다. 근데 여기가 사, 영이므로 전체 길이는 사가 될 테고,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현은 수직 이등분함으로 전체 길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삼이라고 한다면 반틈의 길이는 이분의 삼이 될 테고, 그러면 요 점의 x좌표가 이이므로, 왜냐하면 원의 중심의 x좌표가 이이기 때문에 이 점의 x좌표는 이분의 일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이 길이는 이분의 일이 될 테고, 그럼 나머지 길이는 전체 길이가 사였으므로 나머지 길이는 사에서 빼주면 이분의 칠이 되게 되는데, 그러면 다 대칭되는 점이었으니까 이게 이분의 일 대 이분의 칠로 내분되었으니까 이 점도 마찬가지로 P점의 좌표도 여기가 위에는 이분의 일, 밑에는 이분의 칠로 쪼개져서 영, 이분의 칠이 될 테고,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분의 칠, 이분의 일로 쪼개졌으니까 따라서 어, Q점의 좌표는 X는 이분의 칠이 되고 Y는 요점의 Y좌표 사가 되므로, 따라서 P점과 Q점의 좌표가 정해졌으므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계산하게 되면 피큐 사이의 거리는 루트 X값끼리 빼고 제곱하고 그 다음에 사에서 이분의 칠을 빼면 이분의 이분의 일이므로 제곱하게 되면 얘는 루트 사분의 오십이 나오게 되고, 따라서 이분의 오 루트 이다 맞는 말이 됩니다. 그래서 디귿도 정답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 오 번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.